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.
여러분 안녕하세요, HAPPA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반바지 추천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몇몇 분들이 반바지 추천 컨텐츠를 이야기를 해주셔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우선은 제가 두 가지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오늘은 국내 브랜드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해외 브랜드 반바지 추천 컨텐츠를 준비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준비한 브랜드는 총 4가지예요. lmc, 가로, 에이카화이트, 그레일즈 이렇게 4가지 브랜드인데 광고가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찾아보고 또 받아보니까 괜찮아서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lmc 반바지입니다. 이 반바지의 이름은 이제 basketball short pants인데요. 보시다시피 굉장히 농구복 같은 느낌이 들죠. 바지 자체는 스포츠한 느낌으로 나왔지만 저는 패션용으로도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보시면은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, 소재와 컬러. 보시면은 소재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색깔은 화려한 노란색과 이제 초록색, 배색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바지는 이제 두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노란색과 초록색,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컬러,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, 저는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, 이 바지의 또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라이닝 부분에 이런 식으로 또 하나가 덧대어져 있어서 이제 또 다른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. 보라색이랑 이제 하얀색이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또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이제 하단 부분에 LMC가 들어가 있고, 이제 또 옆에 보시면은 이제 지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좀 LMC 인터내셔널을 뜻하는 의미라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의 사이즈는 1 사이즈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. 여러분 이 바지는 지금 세일이 들어가서 홈페이지에서 62,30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이제 바지 자체가 이름이 이제 basketball pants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애슬레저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.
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가로라는 브랜드인데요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스트리트을 베이스로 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. 바지를 보시면은 바지가 일단 굉장히 편안한 그런 추리닝 바지이지만 좀 특이해요. 보시다시피 포켓이 굉장히 많아요. 단순하게 포켓 느낌만 낸 게 아니라 실제로 사용이 가능하게 이런 식으로 다 주머니가 있더라고요. 제가 개수를 세보니까 총 8개예요. 글쎄요, 이 포켓에 뭘 넣어야 되죠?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사이드에 이렇게 메인 포켓이 있고, 이런 데는 뭐 에어팟이나 아니면 신용카드?
네, 그냥 아무래도 요즘 이런 아웃 포켓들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 보니까 그냥 다 때려 박은 것 같아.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<laughs> 생각도 들긴 하지만 어쨌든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친구이다. 이 바지의 가격은 지금 세일이 들어가서 54,000원이고요. 컬러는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카키, 화이트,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. 저는 화이트랑 블랙은 좀 흔해서 카키를 입어봤는데 일단 카키 자체가 코디하기가 굉장히 쉬운 색깔이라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이제 바지의 미디도 상당히 길어갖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네, 그럼 제가 또 다음 착장으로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세 번째로 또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. 이 바지의 브랜드는 에이카 화이트입니다. 에이카 화이트는 제가 컨텐츠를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 반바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에이카 화이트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옷을 실제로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. 옷이 퀄리티라든지 원단, 마감 이런 게 가격 대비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반바지는 그냥 굉장히 베이직한 제품이어서 하나쯤은 있으면 여러분들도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해 드립니다. 바지의 소재는 이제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좀 나일론 느낌 나게 코디를 해봤고요. 바지 자체가 스트리트한 느낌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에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뉴발란스랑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. 이 반바지는 현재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색상을 판매 중에 있고요. 가격은 65,000원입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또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그레일즈 레이어드 패널 쇼츠입니다. 여러분 어떠신가요? 굉장하죠? 이 바지를 제가 딱 처음 봤을 때 너무 이쁘다 라는 생각이 딱 든 거예요. 근데 코디하기가 쉬울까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품을 실제로 받아보고 제가 입어보니까 실물도 역시나 이쁘고 코디하기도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더라고요. 하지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. 가격. 이제 14만 9천원에 판매 중인데 피디님 어떠신 것 같아요? 반바지 14만 9천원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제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괜찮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솔직히 제 기준에서는 나쁘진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근데 앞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제 제품들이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실 때 비싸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단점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던 거고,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반바지랑 긴 바지랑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은 당연히 반바지가 이제 원단이 더 적게 들어가니까 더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하지만 제가 이제 브랜드를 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반바지나 긴 바지나 공인비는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런 걸 따지고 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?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바지 디테일들이 일단 깡패입니다. 이거 뭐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지. 일단은 이 바지가 변신이 가능해요, 여러분. 지금 <laughs> 피디님 놀라셨는데 <laughs> 놀라지 마세요. 바지 변신이 가능합니다. 앞에 일단 포켓이 있잖아요. 이거를 탈부착이 가능해요. 짜잔, 짜잔. 변신했잖아요, 지금. 느낌이 달라졌잖아요. 이렇게 했을 때는 뭔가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too much하다? 아니면 좀 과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떼어내면은 그냥 좀 더 베이직하게 코디가 가능합니다. 뒤에는 떼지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포켓이 있어요. 이런 디테일이, 다양한 디테일이 있다는 그레일즈 바지이고요. 하지만 저는 이렇게 입을 거면은 이 바지 안 사죠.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더욱더 멋스러운 제품인 것 같고, 이 바지의 포켓들은 실제로 다 사용이 가능한 포켓입니다. 뭐 에어팟이나 지갑, 휴대폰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. 그리고 또 바지에 이렇게 스트랩이 또 길게 이렇게 빠져 있어서 이런 것도 약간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요소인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의 사이즈는 1 사이즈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. 바지 자체를 딱 봤을 때 굉장히 시크하고 멋스러운 매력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all black 코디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국내 브랜드 반바지 추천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은 제가 다음에는 해외 브랜드로 또 반바지 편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